야외 마스크 해제 첫날, 시청자 여러분들은 마스크를 벗고 다니셨나요? 아니면 쓰고 다니셨나요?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2022년 5월 2일, 드디어 대한민국에서도 야외 마스크를 해제했고 이것은 무려 566일 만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야외 마스크 해제 첫날, 대한민국 수많은 시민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야외 마스크 해제 첫날부터 모두가 마스크를 벗을 것으로 보였으나 예상을 깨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오전 9시경 서울 종로구 경복궁역 인근에 보면 100명 중 1명 정도만 노마스크로 다녔다고 합니다. 그것도 그 한 명은 음료를 마시거나 흡연을 하는 사람이었다고 전해집니다. 물론 지역 또는 장소에 따라 차이는 있겠으나 대부분 마스크를 착용하는 상황이 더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시민들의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다른 사람들이 벗으면 나도 벗으려고 했는데 다들 쓰고 다니니 눈치가 보일 수밖에 없어서 일종의 눈치 게임을 하는 상황으로 보이며 2년 넘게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녔더니 아직은 벗는 것이 어색하고 쓰는 게 익숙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또한 버스나 지하철에서는 어차피 다시 써야 되니 그냥 쓰고 다니는 게 마음 편하다는 반응도 적지 않았습니다. 한편 마스크를 벗는 것은 아직 시기상조라는 반응도 있었는데 아직 현재 사태가 종식된 것이 아니고 감소하긴 했지만 신규 확진자가 2만 명대를 기록하는 상황에서 아직은 야외라고 해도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게 안전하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옆 나라 일본의 경우는 실외 마스크는 물론 실내에서까지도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한 상황입니다. 영국도 현재 비슷한 상황인데요. 결국 한국에서도 실내와 실외를 굳이 구분 지을 필요가 있냐는 여론이 등장했습니다. 왜냐하면 카페에서는 음료나 대화를 위해 마스크를 벗고 다니는데 오히려 야외에서는 눈치 보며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 사실상 실내든 실외든 큰 의미가 없는 것 아니냐는 회의론이 등장했고 한국도 그냥 모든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하는 것이 좋겠다는 반응이 등장한 것입니다. 하지만 5월 2일 방역당국 브리핑에 따르면 한국은 실내 마스크 해제는 당분간 검토할 생각이 없고 전 세계적으로 엔데믹 조건이 충족되는 날이 오면 그때쯤 검토를 시작할 수 있고 아마도 실내 마스크 의무화는 상당히 장기간 유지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소식에 대한 여론의 반응을 소개합니다. 오늘 마스크 벗고 다니는 사람 못 봤다. 벗었는데 길에서 대부분 쓰고 있어서 내가 더 어색. 마스크 벗고 잠깐 나갔는데 뭔가 빤스 안 입은 기분이라 다시 씀. 저는 그냥 마스크 착용하면서 다니려고요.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땡슈.